수능은 오늘로 오십일 일 남았습니다. 오늘도 하늘향기교회 이상훈 목사님의 수험생을 위한 백 일 묵상과 기도 나눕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바댜 일 장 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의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오바댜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내 이름 오바댜에는 여호와의 종이라는 뜻이 있어. 그런 탓에 구약에만 총 열세 명의 오바댜가 등장해. 아마도 이스라엘의 부모들은 자녀가 여호와의 종이 돼 하나님을 잘 섬기길 바랐던 모양이야. 선지자였던 나는 이십일 절 분량의 짧은 기록을 남겼어. 하지만 그 메시지는 강력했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반드시 낮추실 것이니 절대로 교만하지 말라는 메시지였지. 나는 교만한 에돔이 멸망당한 역사를 예로 들기도 했어. 내가 밝힌 빨간 경고등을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넘어짐의 앞잡이야. 부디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인생 앞에서 겸손한 자가 됐으면 좋겠어. 함께 기도합니다. 겸손한 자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저를 하나님의 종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제가 주인 되신 하나님을 겸손하게 사랑하는 종이 되게 해주세요. 또한 오늘 하루 만나는 모든 사람 앞에서 겸손한 종이 되게 해주세요. 특히 제가 수능이라는 인생의 과제 앞에서 겸손하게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부모님과 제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모든 사람과 모든 상황 앞에서 겸손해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